네, 안녕하세요. 네, 뮤지컬 홀연했던 사나이에서 홍승돌 역을 맡은 손유동입니다. 네, 상영 시간은 끝났습니다. 상영 내내 행복했습니다. 이제 그만 영화에서 나오세요! 김 감독 아저씨 명대사를 제가 한번 따라해봤는데요. 홀연했던 사나이의 상영 시간은 이제 곧 끝이 납니다. 12월 5일부터 저희가 개막을 해서 이 겨울을 아주 뜨겁게 달려왔는데요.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전부 막공인데 짧게나마 소감을 한마디씩 하고 저희가 인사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한 분씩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저부터 할까요?
네.
네, 고만태 역의 박근식입니다. 너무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고요. 그래서 제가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일단 우선 모든 감독님들, 그리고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여기 행님 누나들, 그리고 은진이, 보미 누나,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라인을 그어준 제 더블 효성이 정말 보고 싶습니다. 효성아, 듣고 있니? 다음에는 다른 역할에서 같이 하자. 네, 들었으리라고 믿고요. 그동안 너무 행복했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행복한 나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꽃님 역할을 맡은 조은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clears throat> 호련사가 끝이 나서 너무 아쉬워요. <laughs> 아니요.
울 거야?
<clears throat> 제가 2021년에 먼저 김꽃님 역할로 호련사를 만났는데요. 어떡해. <laughs> 아유, 안 울겠다고. 너 울 거지? 이러니까, 전혀 안 울어 이랬는데 눈물이 나네요. 죄송합니다. 2021년에 호련사는 저에게 되게 시작의 의미였어요. 어떤 것, 배우로서의 시작이 되는 어떤 큰 중간 지점이었다라고 저 스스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 호련사도 저에게는 엄청 큰 시작의 의미인 것 같아서 저는 호련사가 굉장히 의미 있는 작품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 공연을 보시고 뭔가 저 바다로 나가는 그런 꿈꾸는 그런 마음이 느껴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이 공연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공연을 관람을 하셨을지 너무 궁금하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따뜻한 새 시작되는 기분과 함께 올 겨울도 잘 마무리하시고 새로운 봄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황태일 역을 맡았던 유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뭐 감사한 사람으로 치면 진짜 말할 수 없이 너무 많죠. 그래서 저는 한 사람 한 분 지목하는 것보다 다 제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이 너무 감사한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저도 2021년에 참가했을 때 그때 저희 되게 코로나가 한참 있어가지고 막 그때 두 칸 뛰어 앉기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막공 때도 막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마무리를 하지 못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다 마스크 쓰고 계셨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행복한 얼굴 보고 이렇게 꽉 찬 객석 보면서 마무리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하고 이 공연은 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행복해지는 공연이거든요. 배우들이 하면서 행복해지는 공연이었어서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동료 배우들도 다 같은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하게 이 공연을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했고 끝까지 이렇게 자리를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홍미 역할의 김리입니다. <laughs> 은진이 말대로 저한테 참 호련사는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때문에!
막 그랬거든요. 저는 내가 다시 공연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했고 그랬는데 그냥 너가 다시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준 작품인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저는 연습할 때도 그렇고 공연장 올 때도 너무 힐링이었어요. 사람들 만날 때도 너무 힐링이었고 해서 정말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관계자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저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예, 안녕하세요. 조성윤입니다. 구두가 이렇게 새하얗게 시작을 했는데 많이 까매졌네요. 이 작품 참 이렇게 배우마다 이렇게 의미가 좀 남다른 것 같아요. 저는 되게 후련하게 시작했다가 후련하게 끝나는 기분이 좀 드는데, 이 작품을 하면서 좀 여느 작품이랑 다르게 우리가 지금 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나의 꿈은 지금 어디쯤 와 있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각자 우리 뭐 배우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관객 여러분들도 각자 갖고 있는 꿈이 있다면 꼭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함께했던 우리 배우들 너무 감사하고 우리 스태프들 그리고 올 겨울 이렇게 객석을 따뜻하게 데워줬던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순돌이 역할의 손유동입니다. 저도 21년에 하고 다시 돌아오는데 좀 걱정이 많았어요. 막 구르고 뛰고 해야 되는데 2년 만에 몸이 예전 같지 않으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앞섰는데, 해보니까 또 생각보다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너무 행복하게 한 해 한 해 공연했고요. 다시 공연을 한 번 더 하자고 해주신 인사이트 감사드리고, 연출님, 음악 감독님, 함께 해주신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되지 하다가 그런 예전에 어디서 본 글이 생각이 났어요. 가끔 저희 살다가 힘들 때 보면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 순돌이처 연기하다 보면 저도 가끔은 옛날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문득문득 한 적이 있어요. 근데 한 30년? 한참 뒤에 인생에서 지금 돌아온 게 지금인 것처럼 후회 없는 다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마음을 먹고 살아봐라 라는 글귀를 예전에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돌아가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보다는 돌아왔다라는 마음으로 1분 1초 하루하루를 저 또한 그리고 여기 자리해 주신 관객 여러분 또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항상 객석 채우셔서 감사했고, 언제까지나 홀연했던 사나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모두에게, 저희에게, 여러분들께, 함께한 모두에게 기쁜 추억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어떻게 인사할까요? 마지막 인사.
정해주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laughs> 아, 장난이에요. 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저희는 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 둘, 셋을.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간단해.
계세요. 마지막이다. 안녕히 계세요.